안녕하세요. night tail tv 나이트입니다. 네, 오늘은 듀얼 TNT의 에코라는 능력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렇다면 오늘도 신나게 Let's get it! 에코의 대표색입니다. 에코의 대표색은 어두운 회색이며 어두운 회색의 표지판을 클릭하면 에코가 됩니다. 얻는 방법입니다. 얻는 방법은 설정창에서 왼쪽으로 도시면 다락문이 있습니다. 다락문을 여시고 wizard가 있는 곳이 있죠. 이 wizard가 있는 곳에서 그림을 통과하시면 실명과 함께 표지판을 보입니다. 표지판을 클릭하시면 에코가 잠금 해제됩니다. 무기 설명입니다. 먼저 에코에게는 활, 3개의 마법봉, 구름 비스무리한 거 2개가 있습니다. 먼저 활입니다. 활은 원거리 무기로 쿨타임이 있습니다. 아래를 타격하면 아래가 사라집니다. 위를 타격해도 아래와 위가 전체로 사라져버립니다. 붉은색 마법봉입니다. 붉은색 마법봉은 주위에 TNT를 소환하여 근접 공격을 합니다. 아래에 보시면 내구도가 다는데 이 내구도를 다 닳게 하면 아주 강력한 힘을 만들어내는데 그 모양이 공 모양입니다. 내구도를 다 달게 해서 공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게 생기는데 이것은 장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이것을 쓰면 TNT가 뭉텅이로 나옵니다. 파란색 마법봉입니다. 파란색 마법봉은 연발로 쓸 수 있으며 파란색 마법봉을 쓰고 약간 느리게 TNT가 소환됩니다. 붉은색 마법봉처럼 아래 내구도가 있는데 이 내구도를 다 쓰면 붉은색 마법봉과 같이 아래에 동그란 게 생깁니다. 이것은 붉은색보다 장거리가 더 깁니다. 세 번째는 하늘색 마법봉입니다. 하늘색 마법봉은 무언가 위치를 놓는 것인데 이것이 이렇게 되면 위에서 TNT가 떨어집니다. 거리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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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깁니다. 거의 무제한이라도 해도 볼 정도죠. 다른 마법봉들과 달리 이렇게 내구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쿨타임이 깁니다. 그라운드 스펠입니다. 그라운드 스펠은 총 2번 사용할 수 있으며 자신의 아래에 엔드 돌을 소환합니다. 떨어질 때 목숨을 건질 수 있습니다. Shift입니다. Shift는 특이하게 높이 올라가지 않고 속도와 느린 낙하가 붙습니다. 하늘에서 천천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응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각자의 패턴대로 놀아보도록 하죠. 아, 전 좀 봐주세요.
아, 왜요? 이게 뭔 능력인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저 을구TV 영상 찍을 때만 귀염귀염한 척하지. 원래는 아주 사탕 같아.
누구세요?
사탕같이 달콤하지 않고 사탕 같은 악한 마음을 지녔죠.
하나, 둘, 셋. Oh my god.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실수로 써버렸는데?
오,
으아, 안 돼! 으아, 안 돼! 으, 아까워. 아하하. 아, 맞다. 여러분들, 저거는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게 제가 만들어준 스킨을 다 차고 있습니다.
오.
저리 가시고요. 이게 사람들은 안 좋다고 잘 안 쓰는데 이게 잘만 활용하면 좋은 능력이에요. 우와!
아니, 이거 10호를 사용.
매드 사이언티스트와 비슷하죠.
아, 저 일단 이 능력이, 제가 쓰고 있는 능력은,
자, 이렇게 열심히 또 다른 사람을 쏴주다 보면 되기는 한데, 아, 안 돼!
아니, 저 이 능력 구려요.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뛰지를 못해요.
자, 이거에 여러가지 능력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럼 안녕!
꺼야지.